빛이 되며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을 섬기는 종이 되도록 하나님 섬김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2020년도 예배와 신앙 회복 운동에 동참하여 실천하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저희들 준비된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집중되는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예배자로 신앙 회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옵시고 말씀에 은혜 받은 시간 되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한 곳 더 보겠습니다. 역대하 30장, 역대하 30장 8절 말씀. 역대하 30장 8절 말씀. 구약성경 697쪽, 697쪽 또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아멘. 우리는 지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팔복 중에 일곱 번째 복을 2시간 동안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는 지난 2시간은 이론적인 이야기라고 이야기를 굳이 한다고 하면 오늘 말씀은 실천적인 그러한 이야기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또 오전에 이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여기 역대하 30장 8절 말씀을 제가 접하게 되었습니다. 방금 읽었던 그 말씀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네요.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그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오늘도 약 10시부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접하게 되었고, 이 말씀을 이렇게 보는 순간에 세 가지로 제가 구별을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예. 결국 화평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너희 조상들의 목이 곧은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2시간 동안 드렸던 말씀을 한마디로 하라고 하면 평화는, 화평은 땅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땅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 무엇을 가지고 찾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옳아야 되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온전해야만이 화평할 수 있다. 평화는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지 땅에서 오는 것이 결코 아님을 말씀드렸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여기 역대하 30장 8절 말씀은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 조상들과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러니까 평화를 얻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형성이 될 때에 우리가 화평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은 제가 2시간이나 드렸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는데요. 오늘 여기 역대하 30장 8절 중간에 가서 보면 두 번째 조건이 나와요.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정개혁 성경은 제가 조금 뒤로 하고요. 현대인의 성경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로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게 하는 곳이에요.
잠깐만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거룩하게 하시는 성전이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평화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전에 와서 하나님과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으며 온전한 관계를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화평이 온다. 그런 말씀이죠. 그 유일한 곳이 어디냐? 전이라 그랬어요. 성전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 때에 <clears throat> 저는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우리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없는 이 시대에, 이제는 전과 같이 예배를 활발하게 드릴 수 없는 이 때에 내적인 신앙운동을 일으키자고 저는 지금 드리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여기저기 활발하게 돌아다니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배당에 와서 과거에는 외적인 신앙운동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내적인 신앙운동을 펼쳐보자. 그런 이야기란 말씀이에요. 어디에 와서요? 하나님의 전에 와서. 집에서 대충 대충 여러분의 신앙을 잘 관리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오면 이곳에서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용서받고 죄가 사해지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이루어지며 비로소 평화는, 화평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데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화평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여러분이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전을 여러분들이 가슴에 품고 사시고요. 성전에 오시면서 기쁜 마음으로 오시고요. 예. 비 오는 줄도 모르고 이제 준비하고 나오려고 하니까 비가 왔어요. 이 코로나 시대 수요일 밤, 그것도 비 오는 이 밤, 우리 성도들이 많이 못 나올래나 하고, 예, 근심을 하면서 왔어요. 그래도 오실 분은 오셨어요. 오늘 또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이 코로나 시대는 오해 말고 들으세요. 알곡 신자와 쭉정이 신자가 가려진 때다. 예. 알곡 신자와 쭉정이 신자가 확연하게 이렇게 보여지는 시대가 됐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뭐 반드시 그러겠어요만은, 예. 여하튼 코로나 시대 때에 우리의 믿음이, 예, 행여나 우리의 믿음이 나약해지지 않을지 우리는 생각해보고, 우리 교회가 이 코로나 시대 때에 믿음이 더 나약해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 목사님 이야기가 뭡니까? 완전히 틀렸다고는 볼 수 없어요. 이제 이 코로나 시대 때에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은 변치 않고 계속해서 더 큰 믿음을 소유하는 계기가 되었고 기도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런가 하면 이 코로나 시대 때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많이 신앙이 넘어져요. 흔들려요. 하여튼 이 코로나 시대 때 우리가 내적인 신앙운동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을 여러분들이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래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주기도문 새로 나온 것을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아버지라는 단어가 5번 나와요. 전에 주기도문은 아버지가 몇 번 나오는가 제가 헤아려 보지도 않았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대해서 별로 관심 없었어요. 그런데 새로 나온 주기도문을 제가 외우다가 보니까 아버지가 참 많이 나와요. 아버지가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아버지가 많이 나오니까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좋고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 때문에 좋고, 저는 그래서 지금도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면서 아버지 이야기만 나오면 그렇게 은혜가 돼요. 예. 여러분들이 주님의 성전만 생각하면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예. 이것저것 사람이 이 땅에서 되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어떠한 방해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의 신앙이 또 금이 가지 않도록 여러분 전을 사모하시기를 원해요. 예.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 잠깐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금이 가서 쓰겠어요? 뭐 아무개 집사하고 조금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것 때문에 내 신앙이 멍이 가서 쓰겠냐고요. 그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있을 수 있는 일. 믿음은 그대로 고스란히 갖고 오히려 좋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신 차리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런 때일수록 성전을 사모해야 돼요. 코로나 시대에 성전을 사모하고 우리 성도들 간에 어떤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는 지나가는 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 예. 여러분들은 성전을 사모하고 성전에 와서 예배하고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성전에 와서 사역하면서 세상에 나가서 이길 만한 믿음을 가득 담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화평이 있지 않겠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를 맺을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화평이 온다고 하는 말씀을 쭉 드렸고, 오늘 여기 역대하 30장 8절 말씀을 보면 성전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은혜를 맛볼 수 있고, 또 성전을 통해서 그것을 느낄 수 있으며, 성전을 통해서 주신 그 화평을 우리는 가지고 나가서 세상에서 살 수가 있다, 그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역대하 30장 8절 말씀 속에서 세 번째 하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그러니까 1번과 2번 그 두 가지 금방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 선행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악한 것들이 떠나게 해준다. 그것은 자연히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자연히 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과 아울러서 역대하 30장 8절 말씀을 늘 쌍둥이처럼 같이 생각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는 성령의 은혜를 맛보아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께로부터 화평이 오고, 그 화평은 제단을 통해서 우리가 받고, 그래서 내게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떠나감으로, 좋지 않는 것들이, 악한 것들이 떠나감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니 우리에게는 화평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 화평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지난번에 드린 말씀이 뭐예요? 스데반을 죽이려고 돌팔매질을 계속하고, 돌멩이가 자기를 향해서 날아오고, 돌멩이가 자기 머리에 맞고 몸에 맞고 다리에 맞고, 돌멩이가 자기를 자꾸만 자꾸만 모든 사람들이 돌멩이를 던지니까 이제 돌무덤 속에 묻혀야 할 그런 스데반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천국을 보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스데반이 하는 이야기는 자기에게 돌팔매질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이 스데반의 화평, 이 스데반의 평안, 그 어떤 사람이 돌팔매질 한다고 이것을 빼앗아갈 수가 있겠느냐? 빼앗아갈 수가 없었어요. 스데반은 천국을 바라보면서 자기에게 돌팔매질하고 죽어가는 가운데에서도 화평을 누리면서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이에요. 이론적인 이야기 같아요. 예. 성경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들은 돌팔매질 당하면서 죽지는 않지만은 사람들이 나에게 화살을 쏘고, 사람들이 나에게 보이지 않는 돌팔매질을 하고, 사람들이 나에게 원망을 하고 미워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화평은 내 속에서 그런 것들이 나의 화평을, 내 속에 있는 화평을 깨뜨릴 수 없다.
이러한 어쩌면 절대적인 화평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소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도 그 고통을 느끼면서도 예수님의 마음은 그 화평을 그 사람들이, 예수를 죽여야 한다고 했던 사람들이, 교권주의자들이, 로마의 많은 정치인들이 이 예수님의 화평은 뺏어갈 수가 없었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내 마음속에 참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되면 내 속에 있는 평화는 다른 사람에게 고스란히 그 화평이 가게 돼요. 즉 하나님과 나와의 화평이 이루어지면 수평적으로 이웃과 나와의 화평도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가 있다. 거꾸로 이야기해 봅시다. 세상의 그 어떤 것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화평이 깨지고 불협화음이 생겼을 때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마저도 어떤 불협화음이 생기는 그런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면서 이웃과의 화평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돼야지, 세상의 것들 때문에, 세상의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화평이 깨지니까 믿음마저도 깨지는 그러한 어리석은 일이 우리가 일을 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믿음이 우리 교회에도 믿는 사람들의 모습, 즉 화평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함께 서로 화평하는 가운데에 우리 교회가 그야말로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단에 찾아와서 제단을 사모하고 찾아와서 믿음 안에 이렇게 살려고 할 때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여러분들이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위해서 화평하는 것, 교회의 화평을 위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 성도들 간에 좋지 않는 불협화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그 앞에서 제거해버리고 참을 것 참고 여러분의 믿음을 가지고 교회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이제 그 실체적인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화평은 고스란히 우리 가정으로 끌고 가자. 예, 가정으로. 오늘날 가정은 복잡합니다. 옛날 같지 않습니다. 가족들 간에 한자리에서 식사 한번 제대로 할 수 없는 오늘날의 사회 구조, 가정 형편, 예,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정말 신앙으로만이 가정을 하나 될 수 있도록 해요. 신앙으로만이 가족들을 하나로 만들 수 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오늘날 신앙 외에 다른 어떤 것이 가족들을 하나로 할 수 있을까? 없다. 여러분, 돈이 가족들을 하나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럴 것 같아도 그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는 그것이 화가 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 말씀입니다. 예. 우리 가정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던 가정들이 오늘날 배가 부르다가 보니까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을 밖으로 몰아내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음을 부인할 수가 없는 그런 위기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화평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으로 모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 우리는 옛날부터 그렇습니다. 이야기할 분들이 많이 있겠죠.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여러분이 먼저 가정을 끌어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장이라고 가정을 끌고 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아내라고 가정을 끌고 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부모라고 해서 자식들을 끌고 가려고 하지 말고, 자식들과 부모들이 수평선상에서 같이 있으면서 가장 되시는 예수님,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엄마도 아빠도 아들도 딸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가장을 예수님으로 함께 모시고 가면 수평선상에 있는 자녀들이 부모에 대한 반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교회에서나 믿음 안에서만이 받을 수 있는 은혜고 받을 수 있는 축복이에요. 그러면 부모와 자녀들이 수평선상에서 함께 가는 질서도 없는 가정같이 보이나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이라, 우리 가정의 가장이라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니까요. 그러한 가정만큼 질서가 서 있는 가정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자녀들도 부모들도 수평선상에서 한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 가정의 가장 예수님을 섬기면서 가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부모의 교훈보다도, 윤리적인 교훈보다도 신앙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님을 가장으로 모시면서 함께 갈 때에 탈 없이 은혜롭게 가정이 잘 이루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좋은 집에서 더 좋은 집에서 살기를 원하고 더 좋은 직업을 갖기를 원하고 다른 세상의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여러분들이 소유해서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하나님의 위치를 여러분의 가정에서 정확히 세워놓아야 그 가정이 화평한 가정이 된단 말이에요. 더 큰 집으로 이사 간다고 해서 화평이 오느냐? 아니라 그 말씀이에요. 어떤 더 좋은 것을 우리 가정에 들여놓고 우리들이 화평을 누리느냐? 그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더 좋은 직업을 가지고 진급을 함으로 우리 가정에 화평이 오리라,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잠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다가, 여러분 가정에서 하나님 자리에다가 모시는 가정이 화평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이 여러분들 가슴속에 가득해야 돼요. 여러분 속에 가득해야 그 영성이 여러분의 가족들을 그렇게 끌고 갈 수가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런 화평을 우리는 사회 속에서도 계속 확산시켜 가야 하는 겁니다. 오늘날 사회는 행복하다고 화평하다고 이야기할 수만은 없습니다. 어쩌면 옛날에 배고픈 시대 때에 오히려 더 사랑할 줄 알고 더 아껴줄 줄 아는 세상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배가 부르니까요, 나만 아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그러한 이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들 중상모략을 합니다. 욕설합니다. 뒷공문을 합니다. 뭐 요즘 무식한 말로 뒷담화 깝니다. 불평불만하면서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요, 옆에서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없어요. 네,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없어요. 요새는요, 젊은 사람과 어르신들, 이거 어르신들 많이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은 그래도 나이 많은 사람들 대접할 줄 아는 사회였어요. 나이 많은 사람이 젊은 사람들 한마디 해줄 수 있는 사회였어요. 지금은 그런 사회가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이 본성이 시키는 대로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면 여러분의 생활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뭐냐? 우리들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 시키는 대로, 우리 인간의 본성이 시키는 대로 살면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인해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곧 더러운 생각, 육신의 쾌락을 찾는 마음, 우상숭배, 마술, 헐뜯음과 싸움, 질투와 분노, 계속해서.